미니스탁 신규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미니스탁 설치하고 열어줄게요. 미니스탁은 소수점 해외 주식 뭐 이런 거 있죠. 그거 하는 거예요. 허용하기 눌러주시고요. 자, 시작하기 눌러주시고요. 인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한국투자증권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투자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통합증거금 이용 계좌라서 신청 불가해서 새로 계좌를 만들어야 되고요. 아마 한국투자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한국투자증권 신규 이벤트를 먼저 하고 들어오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서비스 신청하면은 이천 원짜리 무작위로 주고요. 또 이것저것 줘가지고 제가 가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추가 계좌 개설이죠. 요거 해볼게요. 여기서 계좌 확인까지 해줄게요. 어, 자, 저는 요렇게 미니스탁 계좌를 만들었고요. 이천 원짜리 해외 주식 하나 준다고 해요. 자, 다음 눌러주시고요. 요렇게 에이티앤티 주식이 들어왔어요. 여기서 선물 받기 눌러줄게요. 그러면 요렇게 이천 원이 하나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더보기 보시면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거든요. 요거 눌러주시면은 요렇게 보시면은 가입하시고 초대 코드 등록하면은 또 주식 하나 주거든요. 제 초대 코드는 요거고요. 어, 가입하시고 초대 코드 쓰시면은 또 주식 하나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초대 코드 입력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 초대 코드 등록하시면은 주식을 하나 더 줍니다. 저는 코카콜라가 당첨됐고요. 당첨 금액은 최대 백만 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뭐 천 원이 나오겠죠? 오! 만 원이 나왔네요. 요 정도면은 훌륭하죠. 당첨 선물 받으러 가기 눌러주시면은 요렇게 신규 가입하고 이천 원, 친구 초대 혜택 받아서 만 원 해가지고 만 이천 원을 저는 받았네요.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친구 초대한 사람은 매일 최대 다섯 개까지 미니콘이라고 오천 원까지 나오는 응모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친구 초대를 한 명 할 때마다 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아마 받을 수 있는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 한국투자증권 계좌 있으시면은 요거 미니콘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굳이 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투자증권 계좌 없이 최초 계좌 개설 하셔도 여기서 해외 주식 주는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한국투자증권에서 먼저 신규 이벤트를 하시고 그 다음에 미니콘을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니콘은 우리 소수점 거래 아시죠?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해외 주식 소수점 거래. 어, 소수점 거래 많이 하는데 소수점 거래가 수수료가 굉장히 높고 이래가지고 요즘에 조금 안 하는 추세 같기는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미니콘 가입하시면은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주식을 주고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